안녕하세요, 새우왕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에프씨온라인 Q 관련해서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씨온라인 Q는 제가 제작한 에프씨온라인 전문 웹사이트입니다. 생각으로는 한 일 년 전부터 생각을 계속 해왔었고 작업 기간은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이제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공개할 수 있는 시점이 왔다고 생각을 해서 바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피파온라인을, 그러니까 에프씨온라인을 좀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피파온라인 쓰리 중반 때부터 시작을 했었고 뭐 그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유튜브도 하게 되고 이제 인벤에서 에프씨온라인 담당자로도 한 이 년 반에서 삼 년 동안 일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좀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네가 뭐 게임 열심히 한 거 알겠고 유튜브도 꽤 했을 거고 관련 회사까지 다니면서 다양한 경험을 쌓은 건 알겠는데 다른 플랫폼들을 놔두고 웹사이트들을 놔두고 이 에프씨온큐에 와야 될 이유가 있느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차별화 전략과 이 에프씨온큐의 정체성을 항상 저는 easy and simple로 꼽았습니다. 쉽고 간단해야 합니다. 어느 누가 와도 어느 누가 와도 쉽고 간단하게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정보 업데이트의 신속성은 물론 유아이, 유엑스적으로도 좀 여러분들께 정말 쉽고 간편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개인적으로 많이 생각하고 실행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냥 바로 보는 게 낫겠죠. 예, 제가 어떻게 구상을 하고 구현을 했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게 FCONQ 처음 들어왔을 때 화면입니다. 크게 이렇게 커뮤니티와 선수 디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차별화 전략인 선수 디비는 나중에 좀 말씀을 바로 드릴 거고 일단 커뮤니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FCONQ 커뮤니티 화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에프씨온라인을 대표하는 플랫폼들의 장점을 정말 쉽고 간편하게 재구성할 수 있도록 제가 나-, 개인적으로 노력을 했습니다. 뭐 첫 번째로 이렇게 글 카테고리화 되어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정말 에펜코리아에서 이렇게 쓸 때 정말 편하다고 생각을 해서 해당 기능을 좀 가져왔고, 디씨 같은 경우에는 로그인을 하지 않고도 글을 쓸 수 있다는 편리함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반영해서 이렇게 로그인하지 않고도 글을 쓸 수 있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로그인도 할 수 있는데 로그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구글 아이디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로그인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에프씨온큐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자 차별화 전략인 선수 디비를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수 이름 검색창부터 한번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부분 검색 및 복수 검색이라 되어 있는데 뭐 간단하게 흥민이라고만 치면 밑에 손흥민이 나오고요. 엔터 치면 이렇게 확인이 되고, 예를 들어서 뭐 손흥민이 토트넘 소속이었으니까 그럼 손흥민과 복수 검색으로 쿠두스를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콤마 치고 쿠두 이렇게만 입력을 하면은 그 뒤에 페이지로 손흥민 나오고, 네, 이렇게 쿠두스 이렇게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이 페이지들은 제가 다 모바일로 최적화시켜 놨기 때문에 모바일로 화면을 봤을 때도 이렇게 깨짐 없이 잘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즐겨찾기를 해서 어플리케이션 느낌으로도 충분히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그러면 다시 선수 검색하는 부분으로 넘어가서 바로 또 계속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즌 선택입니다. 일단 시즌 선택에서 아무것도 체크를 안 하면 전체 시즌 대상으로 체크가 됩니다. 즉 뭐 그냥 검색하고 싶다고 하면은 그냥 아무것도 안 건드리는 게 맞습니다. 대신에 어떤 특정 시즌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그 특정 시즌을 클릭해서 검색 버튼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오늘 촬영 날짜가 십일월 이십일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바로 신규 시즌인 에프에이씨 시즌과 네, 이십오 케이비 시즌이 출시된 날입니다. 사실 이거를 제가 인벤에 다닐 때 그날 바로 당일 업데이트를 정말 하고 싶었는데 뭐 제가 당시 그때 기술을 알 수 있는 게 없고 뭐 제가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었으니까 사실 그때 굉장히 좀 무기력함이 있었거든요. 좀 좌절감도 개인적으로 많이 느꼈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제가 나름대로 기술을 배워서 제 방식대로 좀 해석을 해서 그날 바로 업데이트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나름 설계를 해놨습니다. 바로 검색을 해볼까요? 네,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결과값이 잘 나오고 에프에이씨 시즌 밑에 네, 이렇게 이십오 케이비 시즌이 있죠. 그리고 에프에이씨 시즌 카드 개수가 백구십일 개고 이십오 케이비 시즌이 오십 개니까 딱 합이 이백사십일 개 딱 맞아 떨어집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선수 디비 보겠습니다. 네, 포지션 선택이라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인게임이 좀 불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윙어를 검색하려면 포워드 선택해야 되고 엘더블유 한번 검색하고 알더블유 검색하고 미드필더 선택하고 엘엠 선택하고 알엠 선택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복수적으로 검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정을 좀 해놨습니다. 뭐 인벤에서나 이제 공홈에서나 그렇게 설정되어 있습니다만 어, 정말 중요하고 편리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 탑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다음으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밑에 상세 검색 조건이라고 되어 있고 뭐 급여, 오버롤 이렇게 있는데 주발, 약발 이 부분이 조금 중요합니다. 뭐 주발은 그렇다 치고 이 핵심은 약발인데 이게 약발 최소값을 설정해 줄 수 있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양발만 쓰고 싶다 하면은 여기 약발 오 이상이라고 하면 되고 어, 양발도 당연히 좋지만 그래도 약발이 삼 이하면 안 되지 이러면은 좀 최소 약발을 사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어, 한번 좀 예시로 한번 좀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나는 신규 시즌 중에서 윙어들을 좀 한번 검색을 해보고 싶은데 양발도 좋지만 약발 사는 좀 찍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설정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검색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신규 시즌만 다 나오고 약발이 최소 사인 선수만 나옵니다. 뭐 메시 약발 사고요. 그리고 양발인 토마스 뮬러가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밑에 쭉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은 이제 팀 컬러 부분인데 이 부분도 역시 쉽고 간편하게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구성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다른 디비에서 보면은 팀 컬러 검색을 할 때 좀 시즌 단위를 섞여 있어서 좀 헷갈릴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 시즌 단위는 여기서 검색할 수 있게 그냥 따로 빼놓고, 그리고 국가는 국가대로 검색할 수 있게 해놓고, 그리고 이렇게 검색하기 쉽게 검색창 나오고 드롭 박스 밑에 열리게 이렇게 구성을 해놨고, 당연히 소속팀 컬러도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뭐 맨체스터 한번 쳐볼까요? 하니까 시티 나오고 유나이티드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리고 소속팀 컬러를 두 개를 했는데 이거는 뭐 <laughs> 오이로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검색을 하고 여기 레알 마드리드를 치면 그리고 검색 버튼을 누르면 네, 이렇게 교집합 선수들이 뜹니다. 물론 요즘 오이로를 잘 안 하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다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도 뭐 혹시나 해서 남겨놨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 특성 팀 컬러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말 그대로 특성 팀 컬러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한 조합이라던가 그리고 특히 현역 케미 같은 경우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여기다 포함을 시키는데 어, 가장 많이 쓰는 레알 마드리드 한번 볼까요? 레알 치니까 어, 바로 나오죠. 엔터 치고 검색을 누르면 예, 해당되는 카드들 전부 다 이렇게 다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맨유를 하는데 어, 무슨 트리오 캠이 있지 않았나요? 그냥 트리오 한번 쳐볼까요? 하니까 아, 레들 데빌스 트리오가 바로 나오네요. 검색 엔터 치고 검색을 누르면 아, 네, 관련된 카드들이 이렇게 쭉 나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결과값이 나온 상태에서 선수 비교도 좀 당연히 해봐야겠죠. 어, 저는 모멘트 루니랑 어, 호날두 좀 여러 시즌이랑 좀 비교를 해보고 싶어서 좀 이렇게 좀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이게 click and drag라고 되어 있는데 어, 클릭을 해도 되고 이렇게 드래그를 해도 된다는 뜻이겠죠. 어, 그러니까 바로 비교가 나왔어요. 비교를 클릭을 해보면 어, 이렇게 급여나 신장 몸무게에서도 이렇게 표시가 되고 차이점들이 표시가 되고 시세도 이렇게 있고 어, 이 슬롯도 이렇게 다 마음대로 체크를 할 수 있고 이렇게 능력치 차이도 표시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모바일에서는 어떨지 한번 보면 아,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잘 표시가 됩니다. <laughs> 정말 아까 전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쓸 수 있도록 웹에서나 모바일에서나 이렇게 좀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네, 이제 그러면 카드 상세 정보 확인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클릭을 이렇게 하면은 네, 이렇게 조금 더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뭐 능력치라던가 이런 것도 확인할 수 있고, 특히 고유 특성 같은 경우에는 그냥 텍스트로 표시돼 가지고 정확히 좀 약간 유아이적으로 바로 확인하기가 힘든데, 저는 그런 것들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바로 피엔지를 표시되게 설정을 해 놓았고, 간혹 이게 무슨 특성인지 모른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마우스로 올려놓으면 그 특성이 무엇인지 텍스트가 뜨도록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모바일에서 보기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따로 이렇게 최적화를 시켜놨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정말 쉽고 간편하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유아이, 유엑스 구성을 해놓았습니다. 네, 이제 그리고 이 페이지에서 선수 후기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 보면은 제가 그냥 <laughs> 테스트용으로 좀 작성을 해놓은 건데, 네, 이렇게 누구든지 와서 작성을 할 수 있고, 거듭 말씀드리자마는 정말 어느 누구도 쉽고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기 위해서 로그인이든 비로그인이든 이렇게 리뷰 작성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해서 에프씨온라인 큐 전반적인 내용들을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뭐 테스트도 많이 했고 검증 과정도 좀 거치긴 했지만 아마 또 실사용하시는 여러분들이 느끼기에서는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예, 그리고 좀 오류가 나타나는 부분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당연히 그런 부분들을 확인되는 즉시 제 개인적인 역량을 최대한 발휘해서 수정을 해 나갈 거고, 뭐 제 개인적으로 유튜브도 있고 당연히 개인 방송도 하니까 그런 다양한 그런 매개들을 통해서 의견도 나누고 더욱 여러분들이 쉽고 간편하게 쓸 수 있는 에프씨온라인 전문 플랫폼으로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